얼음! 얼음! 아이언맨이 지금 힘이 없어서 엘사가 힘이 없어.
아, 진짜야?
우와, 나 아이언맨 어렸어요.
아, 진짜야?
네.
아, 그렇구나. 엘사가 얼음 갖다 공격해가지고 아이언맨이 쓰러지는 거야? 얼은 거야?
네.
아이언맨도 거나 스탑! 이러는데? 손 봐봐. 손 봐봐. 나 스탑! 이러잖아.
얘 지금 어렸어.
예, 불쌍한 영혼들.
내가 힌터브 해줄겠다!
넌 나한테 안 돼. 나는 마녀야. 하하하하하. 나는 진등이 하는 사람을 봤지. 뭐더라, 거나? 불쌍한 영혼들. 아, 여기에 인어공주 있다. 인어공주, 거나. 저기 할머니가 만들어준 거 인어공주. 인어공주, come on, come on.
엄마
여기. 옳지. 거기 있잖아. 파란 색깔 머리. 파란 색깔 머리.
여기?
그 빼봐. 뒤에. 아니. 아, 미안. 파란 색깔 뒤에, 거나. 파란 색깔 뒤에.
여기?
저 초록 색깔. 연두 색깔. 그렇지. 그렇지. 인어공주.
나 인어공주야!
그렇지. 야, 너 인어공주야?
엄마가 마녀.
어, 나 마녀야. 넌 나에게 목소리를 줘. 그러면 내가 너에게 다리를 줄게. 그러면 너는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하게 살 수 있잖아. 어때? 너가 원하는 게 그게 아니야.
슈퍼히어로도 있어.
거기서 슈퍼히어로가 왜 나와? 뭐야, 여기는 슈퍼히어로가 없잖아.
예!
너, 야, 나는 바닷속에서밖에 못 살아.
얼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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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음!
아, 깨구나. 어머? 마오이? I'm sorry, 마오이. 내가 너 위에 누웠구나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<laughs>
미안해. 어우, 예.
얼음!
어머머머. 이야.
얼음!
야, 난 토로야.
얼음!
이야, 난 토로라고. 봐봐, 예, 빠.
얼음! 난 좋게.
야, 씨. 나는 꿀꿀이야. 와, 이야, 뿌뿌뿌.
아니야, 마이.
안 되겠다.
얼음.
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안 되겠다. 나는 얘야. 나 얘. Incredible baby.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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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! 눈에서 미사일 나가는 거 알지, 너 얘? 어? 쉬.
네?
너는 얼음이고 나는 불이야. 내가 불로 싸면은 얼음은 다 녹아! 쉬. 맞지?
아니야.
맞잖아. 불 fire에 얼음, ice 녹잖아.
응.
맞지? 그럼 둘 중에 누가 이길 것 같아? 그지? 내가 win! 내가 이겼다! Yes! Sir! 안녕! See you, baby! Bye bye! You die! I win!
나 어디 가봐야겠다.
너 어디가?
배트맨!
아, 뭐야? 너 뭐야? 너 갑자기 배트맨 갖고 와. 너 배트맨 너 남자친구야?
어. 너네 누구나? 난 배트맨 왔다.
원래 제일 오래된 애는 나야. 내가 슈퍼맨이라고. 슈퍼맨. 배트맨. 넌 하늘 날 수 있어?
난 밖에 보내줄 알라도 있어.
뭐 바퀴벌레?
아, 봤지?
박쥐? 아, bat?
어.
어, 그래. 나는 눈에서 레이저도 나와. 넌 나와?
어, 안 나와.
그지? 넌 대신에 멋진 car 있잖아.
맞아.
그래.
총도 있어, 나.
어우, 총도 있구나. 나는 총 같은 거 없어. 나는 날라다녀. 팬티만 입고. <laughs>